네, 여러분들, 어, 하루에 방송 두 번 하는 건 처음인데요. 머지 스네이크 제가 좀 많이 키워놨습니다. 네, 하여튼 오늘 광고에 겁나게 많이 뜨는 머지 스네이크 할 거고요. 재밌게 봐주십시오. 자, 이거는 이렇게 합쳐가면서 지렁이 게임 마냥 그냥 하는 게임입니다.
대박, 대박.
어, 이거 만들어졌네요.
대박, 대박.
그럼 수학이 만들어지겠네요. 황소자리 받아주시고요. 어, 뭔, 아니 이거 저, 아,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저 이거 좀 잘합니다. 이름은 지존 예성이고요.
이름은 지동 예성? 왜 지혜성 안 될 것 같아?
음, 일단 이쪽으로 가주셔서 저 이명길 컷하는 법. 어, 잠깐만. 지금 해윤, 해, 진, 진호진 저 사람 조금 잘하거든요. 일단 얘 컷해주고 추도연 저거 어 그리고 추도연 컷한 거 먹어주고요. 먹어주고요. 이게 이렇게 까부는 애들은 제가 이렇게 참교육을 시켜야 돼요. 제가 죽이진 않았지만 해윤지만 죽이면 어떻게 되나요? 아, 꼴등입니다. 아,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고요. 아, 진호진 잘해요. 해윤지랑 잘합니다. 그럼 제가 진호진을 죽여야겠죠. 진호진이 어디인지 찾아봅시다. 아, 혜연지 잘해요, 너무. 어, 일단 진호진 죽은 것 같습니다. 어, 추도연? 또 누구야? 일단 얘 컷을 일단 가둬줍니다. 언젠간 죽어요. 언젠간 죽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주고요. 어, 이명길은 죽고요. 아, 일단 추도연 쟤가 빨리 좀 죽어야 되는데, 어, 추도연을 죽이러 가봅시다. 어? 추도연 뭐 한 거죠?
서... 아이, 괜찮습니다. 뭐 저는 다시 일 등을 할 수 있는, 와, 이, 이만 이천 이십이만. 잠깐만, 못 봤어. 자, 광고 이 점 일 배를, 와우, 사십만 케이. 와, 미쳤죠, 이거는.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네, 좀 제가 많이 가 있기 때문에 어, 기다려봐요. 제가 어 그러면은 서생 아, 그 십육 레벨이고요. 자, 자, 바로 이겨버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모르 산지 모르겠어.
자, 일단 제 손시경 잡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살짝.
셧다운 바로 해버리고요. 어? 너 죽였니? 일단은 이거는 맛있게 냠냠
잠깐. 나 사람들 가져서 어디로 가는 거야?
주시고, 제 사람을 좀 속여서 죽여야 될 것 같아요.
너 벌써 일 됐어.
이렇게 할 건데 죽지 않아요. 오히려 얘가 이렇게 죽기 때문에. 음, 강아지 죽이고 싶지 않나요? 어, 일단 또 쏘았는데 시경이 죽거든요. 아, 이래서 머리를 써야 돼요.
형아, 난 사람들 안 죽일 거야. 아, 빨리 그만해봐.
어, 일단 공해수 쟤를 어떻게 좀 죽여야 되거든요.
아, 내가 커서 도망가려고.
아, 굉장히 탐난 녀석인데 한번 먹어주시고, 자, 일단 공해수를
다 도망가는데?
안 돼!
흐. 아, 일단 삼십만 원인가? 응. 뭐 이거 이거 뭐야? 여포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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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네.
경찰 어떨 건데?
일단 오백 마리 구매하기? 광고 누적 이십 회복이를 열 개밖에 안 줘요? 업그레이드, 레이드, 레이드, 레이드,
난 내 집에 돌아가서 놀아야지.
레이드, 레이드, 레이드. 어, 저, 어, 이거 막판인데 잘합시다. 막판인 만큼. 어, 은역 일단 이백이십삼. 저 정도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. 바로 이백 길드 해주시고, 좋았어.
어, 누가 자기 죽었어.
먹어주시고, 음, 이 등한테 지금 빨리 따라잡을 수 있기 때문에.
우와.
아, 찐막, 찐막. 원래 막판 다음에 찐막 있는 거 아시죠? 찐막 갑니다. 예, 찐막 갑니다. 어, 재근형. 이렇게 튈 걸 생각을 못 했나봐요. 어, 음... 자, 이렇게 죽여주시고, 어, 음, 일단 이백사십팔한테 따라잡힐 수 있기 때문에 빨리, 예, 먹어야 됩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힐링 게임이죠, 완전. 힐링 게임의 대명사. 깝이죠. 일단은 여기에 모노 좀 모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마 언제 오니? 자, 오마 다 모았고 갑시다. 아, 진짜. 이렇게 갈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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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포기해, 포기해라, 포기해라, 솔직히. 아, 솔직히 포기하는 게 낫지 않냐? 이게 왜요? 아, 아, 그 오늘, 오늘이 아니죠. 오늘, 아, 오늘 영상 맞긴 하죠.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